명선에 여기를 딱 찍어줘야 돼.
있었어?
예.
그래가지고 찍어주는 거 찍어 놔.
베고니아 새정원 이게 있고,
저쪽에 페인트 저기 페인트 마을인가 거기도 엄청 풍성이야.
내가 왜 커피를 안 먹었네?
근데 이거 이거 디, 디지털 관광 그거를 하면 오픈돼 이제.
이게 검, 검독수리잖아. 검독수리가 왜 묶여 있나요? 원래 묶어서, 묶어서 키우는 거래.
불쌍한 애야. 근데 얘는 묶어놔야지. 쟤네밖에 없는 것 같아.
여기가 베고니아 일람 있고, 음, 플라워 존인데. 아, 여기는 인피니티 존이네. 인피니티 존이 뭐지? 오, 화려한데? 반짝반짝해. 음. 메디아룸. 음, 유리집 같이 생겼네. 오, 오, 멋있네. 오, 하늘도, 하늘에도 막 별처럼. 오, 나가네, 그냥. 오, 여기 꽃도, 아, 여기 꽃이 멋있네. 오, 아, 유리로 다 막아놨네. 벽이 유리야. 미러 룸. 음, 이런 식으로. 어.
개벌같이 나와, 얘가.
아, 여기는, 여기는 미러룸인데 또 들어가 보면
어, 무서워. 들어가도 되나?
또 다르네. 우와.
여기 봐봐. 여기 봐봐.
나는 찍지 마. 이거 완전히 밀림 같네, 밀림. 안에
조그만해.
이제 꽃 구경은 다 하고 버드존과 맹금존은 오른쪽입니다. 아, 이쪽으로 쭉 가면 건너가면 나올 것 같아. 이제 맹금존류입니다. 맹금존은 오른쪽, 오른쪽, 이쪽, 이쪽입니다. 오, 오, 사람한테 오네?
얘네들, 어, 얘네들 아, 먹을 거 없어.
어, 먹을 거 달라.
미안해. 먹을 게, 어, 아야! 얘네 공작이야? 공작인 것 같은데? 공작?
아, 이쪽으로 가야 돼, 이쪽으로.
공작이다. 예전에 그거 들어보면서 공작 이상했어. 체험도 하나 본데?
음, 맞네.
오시면 안 돼요. 뒤로 물러나 주세요.
와, 이게 무슨 새야?
양무.
그냥 앵무야? 이쁘다, 다.
귀여워. 저기 먹을 거 있대. 저기 가봐. 저기 가봐.
해바라기 씨.
저기 먹을 거 있대. 가봐. 저거, 이거를.
얘는 뭐 이렇게 갉아먹냐?
여기가 펭귄.
거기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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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서, 이쪽 빨리. 얘네 사람.
어, 여기 펭귄 있다. 너 뭐하냐? 너 뭐하냐? 너 뭐하냐? 뭐하냐, 너? 어우, 수영 잘하네. 음. 어우, 멋있어. 수영 연습하나 봐. 오, 숨 한 번 쉬고 내려가고. 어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여기 서봐. 아, 여기 봐봐.
가평 베고니아 새정원. 여기가 관람 입구 들어가는 곳입니다. 이쪽으로 가면 카페하고 연결돼 가지고 들어가는 곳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사람 죽여.
알파카. 여기 물정원인데 물이 없네.
아,
폭포 같은 게 없어요. 분수도 없고
커야 되니까.
고기도 없고. 어, 이게, 이게 너네들은 뭐냐?
얘 침 뱉는다. <laughs>
온다.
아, 가까이, 대- 손, 손 가까이 대면 안 돼요. 어, 손 가까이 대면 안 돼요. 저런.